우리 다 함께 유월의 말씀을 암송하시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나아가시겠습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아멘.
찬송가 이백오십이 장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우리 믿음으로 고백하며 힘차게 찬양하시겠습니다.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다시 정케 하기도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를 정케 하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사죄하는 증거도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죄 속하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는 공로 없으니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평안함과 소망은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의는 이것뿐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영원토록 내 할 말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찬미 제목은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말라기서 일 장 일 절입니다. 구약성경 맨 마지막에 나와 있는 책이 말라기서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말라기를 통하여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신 경고라. 아멘. 우리는 하루에 한 장씩 성경을 공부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가고 있습니다. 신구약 육십육 권 전체를 한 장도 빠지지 않고 모든 장을 하루에 한 장씩 공부하려고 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이 신구약 성경 육십육 권을 통해 우리에게 전해졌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 먼저 알아야 하고 그 말씀을 통하여 오늘 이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가 무엇인지를 발견해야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 육십육 권을 하루에 한 장씩 공부하고자 하는 이유는 사실상 교회를 다니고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면서도 막상 성경 육십육 권 전체를 깊이 있게 공부하거나 통독하거나 그 말씀을 묵상하며 사는 이가 교인들 가운데 많지 않다는 것 때문입니다. 저희 교회 성도님들이 제가 목사로서, 담임 목사로서 바라는 가장 큰 소망 중에 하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살기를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제일 먼저 할 일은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것입니다. 말라기서를 공부하고 말씀을 묵상하기 앞서서 전체 말라기서는 어떤 책인가? 말라기서가 말하고자 하는 주제는 뭐고 왜 이 책은 이렇게 쓰여졌는가? 구약시대의 마지막 예언자, 소선지자이긴 하지만 마지막 예언자가 말라기고 구약 성경에서도 마지막 책이 말라기입니다. 그래서 이 말라기서는 마지막이자 또한 신약시대를 여는 마지막 책이면서 첫 번째 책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말라기서가 끝나는 말라기 예언자가 활동을 멈추고 세례 요한이 등장할 때까지의 신구약 중간시대라 그럽니다. 그때는 아무런 예언도 하나님의 말씀도 전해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신구약 중간 시대가 시작되기 전에 구약의 시대가 끝나는 시점이 말라기서고 말라기 선지자고, 그리고 신약 시대가 돼서 성자 예수님이 활동하시는 것을 문을 연 선지자가 바로 세례 요한입니다. 말라기에서 세례 요한까지는 상당한 시간적 간격이 있습니다. 오늘 이제 우리가 말라기서를 살펴보기에 앞서서 전체 개론을 한번 함께 돌아보면서 살펴보면서 말라기가 우리에게 주는, 말라기 선지자가 우리에게 말씀하는 하나님의 대언자로서 그가 예언한 내용이 무엇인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말라기서는 구약성경 중에 맨 마지막 책입니다. 말라기라는 말의 뜻 자체가 나의 사자, 나의 천사라고 하는 뜻입니다. 여러분, 이거 굉장한 이름 아닙니까? 우리가 한 국가에서 다른 나라로 전권대사를 보낼 때 내 사자라 그러고 보냅니다. 그러니까 그 국가를 대표해서, 그 정부를 대표해서, 국민을 대표해서 한 나라를 대표하여 가서 외교적인 관계를 맺거나 또는 메시지를 전하는 사람들이 바로 전권대사, 요즘 말로는 전권대사고 옛날 말로는 사자인 겁니다. 이 말라기가 하나님의 사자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경고할 때 그는 참 우울하고 암울한 역사적 상황, 사회적 분위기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바벨론에서 돌아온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에 걸쳐서 돌아온 유대인들이 이제 이곳에 와서 제이 성전, 스룹바벨 성전을 완공하고, 물론 솔로몬 성전과는 비교가 안 되는 것이지만, 그러고 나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여 가나안 땅을 정복한 것처럼 그렇게 엄청난 은혜와 복을 줄 거라고 기대했습니다. 다윗 시대처럼 솔로몬 시대처럼 영화롭고 힘있고 강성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또한 예언자들이 예언했던 메시아가 올 거라고 생각했는데 성전 재건도 마치고 시간이 한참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자기들이 기대하던 그런 일들은 벌어지지 않고 있었습니다. 영적인, 육적인 복이 임할 거라고 기대했는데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그 당시 포로에서 돌아와서 성전 재건하고 이렇게 살던 그 유대인들이 점점 신앙적으로 차가워지고 회의에 빠지고 냉소주의에 사로잡히고 열정이 사라지는 그런 일들이 벌어진 겁니다. 가난하고 흉작이 있고 페르시아 바사에 바쳐야 되는 세금은 점점 많아지고 병충해는 많고 메뚜기 떼가 와서 막 창궐하고 가뭄 피해는 심각하고 이런 상황 속에 이제 말라기 시대에 유대인들이 고통을 겪고 있었습니다. 그 결과 그들이 갖고 있는 질문은 마치 사사시대 때 기드온이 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아직도 우리에게 관심을 갖고 계신 것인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나? 하나님이 우리에 대해서 관심이 있나? 이런 질문을 말라기 시대의 사람들도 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식었고 종교적으로 무관심했고 도덕적으로 타락했고 율법의 규례들은 무시했고 하나님의 백성이 갖고 있어야 될 순결함은 다 잃어버리고 있었습니다. 사회적으로, 도덕적으로, 신앙적으로 추락하는 시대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바로 그럴 때 하나님께서 말라기를 통하여 백성들에게 경고도 하시고 권면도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그 관심과 열정이 결코 식지 않았다, 변함이 없다는 사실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라기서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가 또는 사회생활을 하다가 인생길을 걸어가다가 힘들고 어려울 때, 회의가 올 때, 낙심이 찾아올 때 반드시 펴고 읽어야 될 하나님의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말라기서의 내용은 요약해보면 이런 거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약속된 메시아가 도대체 언제 온단 말인가? 라고 하는 유대인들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오랫동안 메시아를 기다렸지만 오지 않아서 그 약속이 실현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을 때, 실망하고 지쳐 있을 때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인 말라기가 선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잘못된 신앙을 꾸짖는 동시에 반드시 메시아가 올 거라고 하는 소망을 그들에게 전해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말라기서를 읽으면서 우리가 현재 고난과 곤경이 하나님에 대한 불신앙, 하나님에 대한 패역함에서 비롯됐다는 사실을 예언서를 읽으며 우리가 깨달을 수 있어야 합니다. 예언서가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은 오늘날 너희들의 삶이 이렇게 피폐하고 황폐한 이유는 하나님이 주셔야 될 복을 못 받아서 그런 것이고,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못 받는 주된 이유는 하나님을 온전히 경외하거나 경배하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학개 선지자가 성전 재건을 촉구하면서도 뭐라 그랬습니까? 너희들이 지금 핑계대기를 우리가 돈이 없다, 가난하다, 힘들다, 어렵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 왜 그렇게 된 거냐면 너희들을 하나님이 너희들이 하나님을 우선적으로 섬기지 않고 하나님이 일순위가 아니고 너 자신이 일순위이기 때문에 시간이 갈수록 삶이 곤고하고 피폐해진 것이다 라고 질책하며 그들에게 경고하지 않았습니까? 학개 선지자의 메시지를 듣고 포로에서 돌아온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서 그랬던 거지만 그 말씀을 듣고 각성하고 돌이킵니다.
여러분, 대선지서 또는 소선지서라고 불리우는 이 예언서들을 읽어보면 그 당시 예언자를 통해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예언자, 선지자의 이야기를 귀담아 듣고 회개하고 돌이키고 반성한 경우가 거의 없었습니다. 대부분 배척하거나 무시하거나 또는 잘못됐다고 심지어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예언자나 선지자를 때리고 옥에 가두고 죽이기도 하고 그런 끔찍한 일이 벌어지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학개와 스가랴가 활동할 때 백성들이 그 얘기를 듣고 성전 재건을 합니다. 성전 재건을 하면서 그들이 가졌던 기대감이 뭐였습니까? 아, 이제 우리가 성전 재건까지 했으니까 하나님께서 엄청난 복을 주실 거야. 사실상 하나님의 은혜가 복이 임했으니까 성전 재건도 할 수 있고 포로에서 돌아온 것임에도 불구하고 그 당시 유대인들이 갖고 있었던 생각, 어쩌면 저와 여러분이 지금도 갖고 있는 생각이 눈앞에 보이는 현세적인 물질의 복, 건강의 복, 출세의 복, 뭐 강성함의 복, 성공의 복, 이런 것들에 초점이 맞춰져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지 않았기 때문에 실망하고 하나님에 대하여 신앙이 식고 냉소주의에 빠지고 회의에 빠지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라기를 통해서 그 전에 예언자들을 통해서도 그랬지만 하나님은 변함없는 메시지를 전하시는데 너희가 만약 죄에서 이 불신앙에서 돌이켜 이 패역함에서 돌이켜 회개하고 변화되지 않으면 결국은 멸망할 것이다 라고 경고하십니다. 스가랴서에서도 보았지만 하나님의 날, 여호와의 날, 그날이 되면 심판을 받는 사람과 구원을 받는 사람 두 종류가 있다는 겁니다. 어떤 사람이 구원을 받고 어떤 사람이 심판을 받습니까? 구원을 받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신실하게 섬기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산 사람입니다. 반면에 그날에 심판을 받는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패역하고 불순종하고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의 백성이 가져야 될 순결함을 다 잃어버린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말라기서는 그래서 우리에게 율법, 제사 이런 것도 중요하다고 이야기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도덕적이고 내면적인 삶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안에 말씀대로 사는 삶, 우리 안에 말씀을 따라 사는 삶이 없다면 겉으로 보이는 모든 종교적 행위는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율법을 어겨가며 드리는 제물, 제사가 하나님이 기뻐하실 리가 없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제물이나 제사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고 헌신하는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변함없이 사랑하실 뿐만 아니라 변함없는 언약을 주시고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라고 말라기서는 우리에게 이야기해 줍니다. 하나님의 이 변함없는 사랑과 은혜를 경험하게 하려면 어떻게 됩니까? 누리려면 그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하나님을 경배하고 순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말라기를 통해서 그 당시 말라기 시대 사람들에게 강조했던 것은 가정이었습니다. 가장 먼저 인간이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가장 먼저 공동체를 경험한 곳은 가정입니다. 부모님과 자녀들, 형제 자매들, 이웃들과 함께 가정이라는 공동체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을 경험하게 되는데, 그 당시 신앙적으로 타락하니까 도덕적으로도 타락해서 가정들의 문제가 많았습니다. 자폰도 있고요. 또 성적인 방종도 있고, 그래서 하나님의 경건한 자손을 양육하고 믿음의 대를 이어내려가야 될 가정이 이미 파괴되고 신앙적인 전통과 아름다운 문화가 계승되지 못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사랑하십니다. 그러기 때문에, 사랑하기 때문에 때론 징계도 하시고 채찍도 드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이 징계와 채찍은 사랑에 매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징계하시거나 채찍질하신 이유는 그들이 돌이켜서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돌아오면, 하나님 앞에 오면 변함없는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되고 경험될 수 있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올바르게 믿음으로 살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올바르게 믿음으로 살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신실하신 언약을 지키실 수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언약은 누구만이 누리고 경험하느냐? 하나님의 백성만이 누리고 경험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길은 아주 간단합니다. 내가 죄를 짓고 범죄했다 할지라도 온전히 회개하고 돌아오면 됩니다. 여호와께 돌아오면 되고 힘써 여호와를 알아가면 됩니다. 그런데 말라기 시대에, 말라기 선지자가 활동하던 시대의 사람들은 그런 하나님을 향한 갈망과 온전한 영적 순결함으로 주님 앞에 돌아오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어떻게 얘기하는 겁니까? 그들은 하나님이 먼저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먼저 은혜를 베푸셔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바벨론 포로에서부터 돌아온 것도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께서 성전 재건할 수 있도록 선지자들을 세워서 촉구하고 그래서 마침내 성전 재건이 된 것도 하나님의 은혜 아닙니까?
아니, 나라를 다 빼앗기고 망해가지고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던 그들이 무슨 자기들의 힘과 노력으로 한 약속의 땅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겁니까? 이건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구원받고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 저와 여러분이 노력하고 애써서 된 거 아닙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말씀에서도 분명히 강조하는 것처럼 이것은 우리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로 우리가 구원받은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 된 거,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정말 이해할 수도 없고 거부할 수도 없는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섭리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 아닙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그 변함없는 사랑과 변함없는 언약을 안다면 우린 어떻게 해야 되는 겁니까? 하나님 앞에서 말씀대로 살겠다고, 나를 도와달라고, 성령님 역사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헌신하고 순종하겠다고 그렇게 결단하고 주님의 은혜와 도우심을 구하며 여호와께로 돌아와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 사는 동안 내가 편안하고 안녕하고 또 복지적인 면에서도 잘 되기를 바랍니다. 그거 바라지 않는 사람 아무도 없을 겁니다. 그런데 그것을 누리려면 먼저 하나님과의 신실한 관계가 회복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복은 내가 만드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중국인들조차도 집에 가보면 복복자를 써가지고요, 거꾸로 달아놨어요. 거꾸로 붙여놨어요. 그건 그들이 생각할 때 복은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지 땅에서 솟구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복복자를 써놓고는 거꾸로 붙여요. 이 복복자가 하늘로부터 오는 복을 받는 통로라고 생각하기 때문인 거죠. 여러분, 정말 그렇죠. 우리가 사-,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 하나님이 주셔야지 오는 거지, 하나님이 주시지 않으면 어떤 것도 우린 누릴 수 없습니다. 여러분, 건강해야 누릴 수 있는 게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영양제 먹고 무슨 건강보조식품 먹고 뭐하고 뭐 한다고 우리가 건강이 보장됩니까? 도움은 됩니다. 분명히 도움 되죠. 운동하고 식이요법하고 영양제 먹고 건강보조식품 먹어서 손해볼 일은 없어요. 그런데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오늘이라도 내 호흡을 걷어가시면, 호흡을 불어넣으신 그분이 걷어가시면 숨을 멈췄다, 그렇게 표현하면 우리는 이 땅에서의 모든 삶이 끝나는 겁니다. 어느 누구도 내가 언제 내 인생의 마침표를 찍을지 알고 사는 이가 아무도 없습니다.
저분은 몸이 약해서 빨리 돌아가실 것 같아 그러는데 우리 옛말에 골골 팔십이라고 그런 분들이 더 장수한 경우도 있고요. 얼마나 건강한지 몰라. 저분은 그냥 무쇠도 씹어먹겠어 할 정도로 건강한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세상을 떠나기도 합니다. 우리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런데 분명한 건 뭐죠? 우리가 이 땅에 사는 이 기간은 유한하다는 겁니다. 이 유한한 기간 동안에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과의 신실한 관계를 맺으려고 노력하면, 예수님 말씀대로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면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넘치도록 채워주신다는 겁니다. 내가 원하는 평안, 편안함, 복지, 안락함, 모든 것 다 하나님께서 채워주십니다. 그런데 조건이 뭐라고요? 거룩하고 순결하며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고 하나님과 관계를 맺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그 변함없는 언약과 사랑을 믿고 살아가는 겁니다. 여러분, 사랑만 변함없고 언약만 변함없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여호와의 날, 야훼의 날, 그날도 변함없이 임합니다. 그래서 말라기는, 말라기서를 공부하면서 우리는 이걸 발견해야 됩니다. 혹독하고 어렵고 힘든 현실일수록 하나님을 원망하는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과 언약을 믿고, 그리고 언제 올지 모르는 도적같이 임할 그 여호와의 날, 그날을 대비하며 살아야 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말라기서를 한 장 한 장 공부하면서 말라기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뭔가를 살펴볼 겁니다. 그런데 일 장 일 절 이렇게 되어 있지 않았습니까? 여호와께서 말라기를 통하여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신 경고라. 하나님이 경고하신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에게도 경고하십니다. 여러분, 나를 향하여 하나님이 경고하신다 그러면 감사하셔야 됩니다. 왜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사람에겐 경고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에게만 죄를 뉘우치고 깨닫고 돌이키라는 의미에서 경고하시는 겁니다. 이제 말라기를 통해 하나님이 경고하신 내용이 무엇인지 한 장 한 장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말라기서를 통해 소망을 가지고 오실 메시아, 우린 이미 오신 메시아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오신 예수님을 알고 믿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주님이 뭐라 그러셨습니까? 내가 다시 오겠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그래서 초림을 기다리는 사람이 아니라 재림을 기다리는 사람들입니다. 유대인들이 메시아 오기를 기다린 것처럼 우리도 다시 오실 메시아를 기다리며 믿음으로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고 말씀 따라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하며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삶에 침체가 오고 어려움이 오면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아니면 하나님께 대하여 회의를 가지고 도대체 우리에게 관심은 있으신 겁니까? 따져 묻듯 그렇게 원망하는 마음, 불평하는 마음이 저희 속에 샘솟습니다. 그러나 주님, 우리의 모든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사실은 하나님과의 올바르고 건강하고 신실한 관계가 깨어졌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맺어 내 삶에 부어주신 은혜를 경험하며 사는 저희 모든 믿음의 식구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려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